Happy Sabbath, Happy New Year. 우리 한국 대회 또 특별히 서울교회 어린이 여러분, 새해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화면이 조금씩 좋지가 않은데요. 양해를 해주시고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 올해 첫 어린이 설교로 저는 마음이 부자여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의 어떤 작가가, 글을 쓰는 작가가 세계 3대 빈민촌 중에 하나인 필리핀의 톤도라고 하는 곳에 있을 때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많이 어려운 곳이 많습니다. 아마 이 3대 빈민촌이라고 하면 어린아이들에게도 먹을 것이 충분히 주어지지 않고 있는 그런 어려운 곳입니다. 근데 이곳에 이 작가가 살면서 경험한 이야기인데요. 거기 살면서 친해진 어떤 한 아이가 하루는 이 작가에게 물었답니다. 선생님, 햄버거라고 하는 음식이 어떤 맛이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까지 태어나서 햄버거를 한 번도 먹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합니다. 가끔은 꿈에서도 먹는 꿈을 꿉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이 작가는 햄버거 3개를 몰래 사가지고 와서 그 아이의 학교에서 듣는 수업을 듣는 가방 속에 몰래 두었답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가 한번 먹어보라고 하는 차원에서 의미였습니다. 근데 이 작가님은 학교에서 아마 아이들도 가르치고 그랬었나 봐요. 근데 이 아이가 학교가 끝날 때까지 햄버거를 꺼내지 않더랍니다. 그래서 이 작가는 마음이 조급해져서 몰래 다시 그 아이에게 가서 가방에 있는 햄버거 너 먹으라고 내가 준 거니까 안심하고 먹어도 돼. 걱정하지 마. 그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 아이는요, 그 말을 듣더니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하고는 어디론가 달려갔습니다. 이 작가는 그 아이가 햄버거를 혼자 먹으려고 혹시나 다른 애들에게 뺏길까봐 햄버거를 꺼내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아이는 햄버거를 15조각으로 잘라서 반에 있는 아이들과 나눠 먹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전에 우리가 햄버거를 먹어봤지요. 손바닥만한 햄버거를 15개로 나누면 아마 누구 입에 붙일 수 없을 만큼 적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15개로 나눈 햄버거를 아이들은 행복하게 맛있게 먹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작가는 참으로 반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도시에 가난한 어린이만큼도 자기 자신이 가난했다고 하는, 마음속으로 가난했다고 하는 그러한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진정한 부자는 있는 모든 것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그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아이들로부터 배웠던 그 사랑을 글로 남겨서 지금 한국에서 출판이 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그 작가의 이름을 밝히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그 작가는 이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가졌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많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얼마나 나눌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정말 진정한 부자를 가름할 수 있는 기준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진 것을 얼마나 나누며 살고 있는가요? 여러분, 우리는 가진 모든 것을 우리 인류에게 나눠주셨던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을 기억해야 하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어린이 여러분, 마음이 가난한 사람에게는 수천억 원이 있어도 만족이 없고 감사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작은 선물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누릴 때만 그 가치가 크시고 그 선물조차도 나눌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마지막 교회 IMS 교회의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올 한 해 첫 해 어린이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마음이 부자인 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